부처님, 시간이 흘러도 자꾸 그 사람과의 추억이 떠오릅니다. 길을 걷다가 노래를 듣다가 문득문득 흔들립니다. 그건 제가 아직 그 사람을 못 잊은 걸까요?
그대가 잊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이 그대 안에서 살아있는 것이니라. 우리는 흔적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그것을 평온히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길러야 하느니라.
하지만 그렇게 떠오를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집니다. 이 감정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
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흐르게 하거라. 눈물이 난다면 울고 그립다면 그리워하라. 다만 그 감정에 머무르지 말고 스쳐 지나가게 하거라. 흘러가는 구름처럼 바라보는 연습을 하거라.
그러면 그 감정들이 저를 덜 괴롭히게 될까요?
그러하니라. 억지로 덮은 감정은 되려 더 깊이 스며들고 있는 그대로 바라본 감정은 제 자리를 찾아가게 되느니라. 그대 안의 흔적들이 평화롭게 잠들 수 있도록 그대를 너그럽게 품거라.
연꽃소리.